우리 시편 84번째 시간입니다. 이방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리라. 이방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리라. 우리가 히브리서 묵상을 마치고 이제 다시금 이제 8월 달에 레위기, 지난 3월에 멈췄던 묵상을 우리가 18장부터 다시 재개를 합니다. 8월 달에 레위기 묵상을. 자, 그간 사이에 있는 이 며칠 동안 우리는 이번 주에 87편 우리 오늘 펼쳤죠? 그리고 이제 88편, 그리고 89편, 여기 세 편을 이제 함께 보실 텐데요. 이게 각 시편들이 특별한 논리나 그런 상관관계로 연결된 게 아니에요. 그냥 단독적인 시편들입니다. 그래서 89편은 상당히 또 길지요. 아마 3일에 걸쳐서 나눌 주실 텐데, 각각이 이렇게 연관관계나 흐름에 따라서 기록된 게 아니에요. 자, 단독적인 구성이다. 자, 그래서 87편은 고라자손의 시, 곧 노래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87편은 시온 시편에 속하는 하나님의 도성, 성을 이제 또 찬송하는 거죠. 88편은 개인 탄식 시편에 속하게 됩니다. 88편. 자, 그리고 나서 89편은요, 뭐 복합적입니다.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탄식시의 탄식의 요소, 또 찬양 시편의 찬송, 찬양 찬송의 요소, 그리고 왕의 시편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는 좀 이제 멀티플렉스 같은 그런 시편이 89편입니다. 자, 그 중에 우리가 87편을 보셨는데요. 이게 절도 작지요. 7절이에요. 7절. 상당히 짧고, 그리고 저작 배경이 극히 드뭅니다. 이걸 통해서 아, 이게 언제 어떻게 어떤 배경으로 지어졌구나 모른다는 얘기예요. 모른다는 거죠. 다 나타나지 않아요. 단지 이제 고라자손 내 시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정도 유추할 수 있고, 지금 이제 바벨론하고 라합이 등장합니다. 라합은 애굽을 의미하는 시적 표현이에요. 이집트를 의미하는 시적 표현. 이것을 등장하는 것을 보면 바벨론이 등장하고 애굽이 등장한다. 이런 것을 보면 아마도 포로기 이후의 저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저 추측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정도만. 자, 구조도 역시 딱히 어떤 원칙으로 딱 나눈다가 없어요. 이게 상당히 다양한 학자들이 다양하게 주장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3절에 있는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이 구절이 맨 뒤로 가야 된다고 주장해요. 맨 뒤로 가야 된다. 순서적으로 따진다면. 그래서 1, 2절, 4, 5, 6, 7 그리고 3절 뭐 이렇게 주장하는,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정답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매일 성경을 참조하잖아요. 매일 성경에서는 이 7절까지의 이 내용을 무려 세 토막으로 나눠주고 있어요. 세 토막으로. 이제 1절에서 3절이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나 성경책을 보세요. 1절부터 3절이고요. 그 4절부터 6절, 그리고 7절. 근데 잘 보면은 3절 끝에 뭐가 있어요? 셀라. 6절 끝에 뭐가 있어요? 셀라. 셀라가 뭐예요? 추임새. 얼쿠. 아이고 좋구나. 예, 추임새. 그러니까 이 추임새를 단락으로 해서도 나눌 수도 있는 거죠. 볼 때에 이렇게 1절부터 3절과 4절부터 6절 그리고 단독적으로 7절로 보는 게 적당하겠다 라고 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1절부터 3절은 하나님의 시온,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부르죠. 그 도성이 얼마나 영광스러운가. 이것은 하나님의 그 성이 아름답고 웅장하고 크기 때문에 위대한 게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위대한 거죠. 얼마나 위대한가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찬송하는 거예요. 자, 1절부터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 표제부터 시작. 고라자손의 시, 곧 노래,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이 고라자손의 시편이라 그랬잖아요. 레위지파죠. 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특별히 이 예전 예배와 관련된 사역을 아주 깊이 있게 했던 그런 그룹이에요. 사역 그룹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의 시편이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분명히 오늘 이 시편도 그들이 드렸던 예배 가운데에 불려졌던 노래라고 했잖아요. 노래. 그러니까 찬송가처럼 불려졌던 그런 시편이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이 시편을 세례 시편이라고 보는 말씀하는 분도 있어요. 세례 시편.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세례는 뭐죠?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내가 죽음을 통해서 나의 존재가 바뀌어져서 뒤집어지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방인들이 등장합니다. 이방인들. 오늘 뭐 설교 제목도 이방도, 이게 우리 뭐 이방캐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이방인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들. 다른 족속들이 있어요. 그들의 신분과 정체성이 어떻게 돼요? 이방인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뀌어진다라는 거죠. 예. 여기에서 착안해서 이 시편은 세례 시편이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자, 주장입니까? 자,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다. 그의 터전은 무엇을 말할까요? 쉬운 성경에서 주께서 거룩한 산 위에 성의 기초를 놓으셨습니다. 성의 기초, 이게 터전을 말하는 거죠. 그의 터전. 아하, 하나님의 도성의 기초를 말하는구나. 그러니까 주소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소가 어디 있느냐? 예, 시온에 있다. 시온에 있다. 성산에 있다. 성산, 이것은 이제 거룩한 산이요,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죠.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죠. 왜 예루살렘을 산이라고, 성산이라고 말할까요? 예루살렘은 해발 750m에 있습니다. 750m 고산지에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우리가 산 위의 동네라고 말할 때, 성경에 산 위의 동네라고 말할 때 그곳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야. 예루살렘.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이 강원도 태백시 아시죠? 태백시가 해발 700m에 세워진 산지 도시라고 하지요. 한여름에도 거기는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열대야가 없대요. 열대야가. 휴가를 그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열대야가 없는 도시 태백시라고 하는데, 오늘 예루살렘이 해발 750m의 고도예요. 그러니까는 산 중턱이죠. 마치 등잔 위에 올려진 등불처럼. 이게 이미지가 이게 딱 매칭이 되더라고요. 등잔 위에 올려진 등불처럼 그렇게 산 위에 올려져 있는 하나님의 도성이 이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곳에 하나님의 도성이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좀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높은 산 중턱 위에 하나님의 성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서 쳐다볼 때 그곳이 얼마나 위험이 있겠어요. 네, 얼마나 이게 웅장하게 보이겠어요, 그 하나님의 성이. 네. 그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 시온에 있는 문들을 더 사랑하신다. 문들을 더욱 사랑하시는도다. 왜 그럴까요? 이 하나님의 성 시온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죠. 이 문이 은혜의 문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은혜의 문이. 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양의 문이요, 들고 나는 자들이 나로 말미암아 생명을 꼴을 얻으리라. 왜 시온의 성이 왜 복되겠어요? 그것을 통해서 드나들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고 그들 영혼의 갈급함을 하나님의 성에서 채워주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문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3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도다, 영광스럽도다. 셀라. 자, 말하는 화자가 백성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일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이 당신의 성을 보고서 아름답도다, 너는 영광되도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온이 이처럼 영광스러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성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본다면 하나님의 도성, 이게 하늘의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 하늘의 도성, 하나님의 하늘의 성전, 하늘의 성전. 그 성전에 누가 계세요? 우리 히브리서를 통해서 배웠어요. 그 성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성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이 존귀하게 된 것이고 그 성이 영광스럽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뭐 주변의 산, 주변의 경치가 얼마나 아름다워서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잖아요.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가 하나님의 성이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거기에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 하늘 성소에 계시기 때문에 영광된 것이지 경치나 풍경 따위가 좋아서가 아니라는 거죠. 얼마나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성인가, 그 하나님의 도성이. 이것을 시인이 오늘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시온이 이제 궁극적으로 찬송받을 수 있는 이유는 4절, 5절, 6절 때문이죠. 자, 4, 5, 6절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아, 너무나 하나님의 도성을 그것을 오늘 하나님은 너무나 사랑하시죠. 거기서 났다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계속 매절마다 반복되잖아요. 이 시온이 찬송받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곳에서 라합이, 이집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집트와 바벨론이, 그리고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가 거기서 났다라는 거죠. 거기서 났다. 새 번역에서는 시온에서 태어났다고 하겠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물론 여러분 지금 이것은 지역적인 개념을 말하는 게 아니죠. 지역적인 개념이 아니라 당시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동쪽 끝에 있는 나라입니다. 동쪽 끝에 있는 나라 바벨론 상징이 되고 상징을 하고, 그리고 이집트 애굽은요, 라합은 남쪽 끝의 나라를 상징을 해요. 자, 동쪽 끝에서부터 남쪽 끝에까지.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의미겠어요? 비록 두 나라만 언급이 되었지만 그러나 이것은 세계의 모든 나라를 대표하는 거죠. 의미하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열방들, 이방 나라들이 라합, 바벨론, 심지어 블레셋, 이스라엘과 역사 속에서 계속 원수로 지냈던 그 나라조차도 블레셋, 그리고 또 두로, 구스 모두 적대국입니다.
그 모든 이방 민족들이 어디서? 예루살렘. 어디서? 하나님의 성에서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이방인이었으나 유대인을 위한 불쏘시개밖에 되지 않았으나 그러나 그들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언약 백성, 예루살렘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하나님이 펼치셨거든요. 그들이 이방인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주소지가 어디라고? 여기야. 여기가 어딘데? 내가 있는 곳이라고. 하나님의 도성이 그곳에서 너희들이 태어났어. 너희들도 내 백성이야. 6절 말씀해 보세요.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 성경에 이런 구절도 있어요. 등록하실 때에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라고 등록전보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 호적을 고쳐주시겠다라는 거죠. 그 사람의 육신의 호적은 어쩔 수 없어요. 왜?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거기서 태어났으니까. 그러나 그들의 영적인 호적은 이제 하나님의 도성에서 너희를 태어났다라고 내가 바꿔줄게. 이스라엘과 같은 출생이라고 하나님이 여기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이게 할렐루야죠. 이스라엘과 같은 출생이라고 하나님이 여겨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영해를 이제 조금 해볼게요. 영해를 해서 적용을 한다면 이게 교리적으로 어디까지 소급이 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지금 이 메시지가 어디까지 올라가죠? 네, 칭의까지 올라가야죠. 칭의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다. 나의 본질은 사실은 죄인인데, 나의 본질은 사실은 이방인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이라고 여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칭의. 우리가 히브리서 기자가 지난 11장에서 구약의 인물들을 모두 다 이렇게 다 의롭다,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그들을 간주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본질은, 저와 여러분들의 본질은 구원의 대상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여전히 이방인이요 헬라인이었던 우리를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리신 그 제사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그분의 구원의 영원한 효력이 오늘 우리에게 은택으로서 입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출신, 육신의 출신의 성분이 어떤 의미도 가지지 않는 거죠. 못하는 거죠. 그게 이집트 사람이든 바벨론 사람이든 블레셋이든 이제는 그들의 출생지가 어디며 어디서 태어났으며 어느 민족이며 너희들은 어느 계통의 사람들이냐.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는 완전하게 통합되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도 갖지 못한 채로 그냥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 높은 거예요. 가장 높은 이름인 거예요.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 목사도 죽으면요, 그 묘비 비석에 성도라고 기록을 해요. 성도라고.
가장 흔한 이름이 아니라 가장 높은 이름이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내 민족만이 아니라 이방 민족, 저 사람도, 저들도 마찬가지죠. 얼마나 귀중해요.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이 시편이 이제 시온 시편으로 이제 불릴만 한 거죠. 시온을 노래하고 시온을 찬송하고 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든 세계와 열방을 한 민족처럼 통합하셨고 연합시키셨기 때문에 그곳이 너무나 귀중하다는 거죠. 자, 그곳이 어디일까요? 이따가 우리 적용할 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 이제 7절, 마지막으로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여기서 네게는 뭘 말할까요? 그렇죠. 구원받은 자의 이 기쁨과 찬송, 감격와 감사와 감격을 지금 7절은 말하고 있어요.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뭐예요? 이게 시온이에요. 시온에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있는 자들이 이처럼 기뻐하면서 뛰어 감사하며 즐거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곳이 시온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한 가지로만 적용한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 시온, 도성, 구체적으로 여기는 어디일까요? 적용한다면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요, 어떠한 편견도 없어요. 어떠한 편견, 이해관계도 없어요. 남녀노소 어떤 편견과 이해관계도 없이 오직 우리들은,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단 하나로서 연결된 존재들이에요. 단 하나로서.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연결된 게 우리들이에요. 성도들이죠. 주의 구원하신 백성들이란 말이에요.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친백성으로서의 우리가 놀라운 공동체인 거죠. 하나님의 교회들이. 일단은 먼저 지역교회로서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몸에 성전된 내 자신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들도 태생이 다르지 않습니까? 고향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죠. 나이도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어쩜 이렇게 한 시간에 한 장소에 한 공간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살피고 있느냐는 거죠. 이것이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들어 있겠습니까?
전혀 이해관계도 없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모일 수 있겠어요? 돈으로 묶였습니까? 취미로 묶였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묶였습니까? 어떠한 공통 관심사도 없던 우리들이 단지 하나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이 공동체의 한 지체로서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가 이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중요한 거죠. 교회는 그러므로 유람선이 되어서는 안 되고 동호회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은 자들이 모여진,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의 공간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것을 잃어버리거나 놓치거나 방임하게 돼버리면 교회에서 이제 정치하는 거예요. 정치하는 거죠. 파벌 나뉘고 심지어 예수파, 바울파, 바나바파 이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에서 보면 에서도 라합, 바벨론, 심지어 블레셋도 성경은 모두가 다 한 백성이다 라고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정작 교회 안에서 그런 분열이 있어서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교회를, 여러분들의 몸된 공동체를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우리 이 땅의 삶에서 함께 지체가 된 우리의 삶의 여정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요, 동역자로서 또한 가족의 영적인 식구들이죠. 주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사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마음이 없이는 우리 가운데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실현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 김갑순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도, 우리 교회 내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도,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도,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들도 다 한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다 모두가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걸려 있는 거예요. 이 사랑이 없이는 우리가 온전한 교회됨을 이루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이것을 말하고 있어요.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 되도록, 그리고 사랑하도록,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복음의 사명 맡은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힘써서 기도하고 그리고 연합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지체들의 삶 속에 오늘도 충만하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